청주대 학생들에게 듣는 솔직담백한 캠퍼스 라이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주대 학생들에게 직접 듣는 솔직담백한 캠퍼스 생활에 대해 듣는 시간, 청주대 랜덤문답 MC 리안입니다. 저는 지금 청주대학교 캠퍼스 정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와, 정말 캠퍼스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날씨도 좋고 캠퍼스도 좋고 얼른 들어가서 학생들과 이런저런 이야기 나눠볼까요? 들어가시죠. 우, 너무 좋아. 과연 청주대 랜덤문답 첫 번째 인터뷰를 해주실 분은 누구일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기 지금 한 분이 내려오고 계시거든요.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 너무 부끄러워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저는 치위생학과에 다니고 있는 21살 2학년 서도연입니다. <laughs>
아, 치위생사를 꿈꾸시는 거예요?
네.
아니, 이거 안 무서워요?
무서워요.
와, 진짜 대단하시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바로 랜덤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컬러로 하나 뽑아주세요.
이거.
오케이, 핑크. 아닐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한데 CC 해봤나요?
아니요. <laughs>
아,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두고.
아니요.
아니, 대시 받아본 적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아니, 왜 너무 예쁜데, 아니 진짜 너무 예쁜데 왜 없어? 청주대 이제 예비 청대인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은지 카메라 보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언덕 올라오는 게 힘들어서 살짝 체력을 기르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치위생학과 21살 김혜미라고 합니다.
오, 졸업 전 꼭 가봐야 할 맛집 추천.
저기 청주대 중문에 있는 국가대표 되게 추천해요, 저는.
네. 뭐 팔아요?
찌개 <laughs> 알아요.
막 순두부찌개, 김치찌개, 된장찌개.
맞아요.
너무 맛있겠다.
네.
거기서 그럼 가장 많이 먹었던 메뉴는 뭐였어요?
참치찌개.
안,
비벼 먹고 밥에다가 밑반찬도 나쁘지 않아요?
네, 맞아요.
날씨가 좋은 만큼 청주대 분들은 마음도 따뜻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아까 말씀해줬던 중앙도서관 앞에 와 있는데 여기 앞에 지금 학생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지금 저쪽에 한 6분 정도가 지금 담소를 나누고 계신데 한꺼번에 한번 인터뷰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잠깐만 우리 청주대 유튜브 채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오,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럼 같이 이렇게 일자로 한번 서볼까요? 우리 유퀴즈 무슨 인터뷰하는 것 마냥 한번 서볼까요? 시험 기간 갖고픈 초능력은? 에 대한 질문을 답변해 주시면 돼요.
초능력? 아, 뭐든지 암기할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이다. 다 그냥 한 번 쓱 읽으면 그냥 다 암기되는?
네, 네.
오, 근데 있을 수 없는 일인 건 아시죠?
아, 알죠.
<laughs> 아니, 이런 질문 왜 넣은 거예요?
<laughs>
현실적인 질문을 넣어야지. 자, 다음은 어떤 질문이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요즘 루틴은?
광운과에 맞추자면 지금 광고 캠프가 진행 중이어가지고 아침 일찍 만나고 집에 못 들어가는.
좋아요.
<laughs>
어머머머머머. 그럼 거의 진짜 계속 같이 있는 거예요?
네, 진짜 계속 같이 있어요.
아주 한 번은 싸우죠?
아니요.
<laughs> 나 계속 싸우는 거 듣고 싶어. 전공하면서 생긴 우리 학과만의 전공병. 어렵다, 질문이. 어떤 뭐 이렇게 버릇이라든지.
제일 큰 건 밤샘에 익숙해진다는 거? 뭔가 제 일상이 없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하고 나면 좀 뿌듯한 느낌이?
어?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재학 중인 21학번이고 청연 24기 김지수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관광호텔 경영학부 2학번 청주대학교 홍보대사 청연의 24기 이보미입니다.
와! 그게 뭐예요? 청년이요?
아, 그 청연이 이제 저희 학교 홍보대사예요. 그 맑은 인연을 뜻하는 건데 이제 학교에서 이제 캠퍼스 투어도 진행하고 각종 입시 박람회 같은 데도 다니면서 이제 네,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 뭐가 질문이 길어요. 빠밤 빠밤. 전공하면서 생긴 우리 학과만의 전공병.
아, 전공병.
네.
저는 이건 고등학교 때부터 있던 건데, 이제 뭐 어딜 갔을 때 시청각이 필요한 그런 장소에 가면은 이제 장비들이 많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전공에서 그런 걸 좀 다루다 보니까 뭔가 제가 약간 나서서, 이거 저 할 수 있어요. 약간 이러면서 제가 좀 연결도 하고, 좀 이렇게 설치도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전문적으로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능숙하게 다룰 수 있어서 그런 게 좀 전공병이 아닐까.
와.
<laughs> 네.
오. 아니, 근데 사실은 알아도 나서지 않을 법도 한데 <laughs> 되게 외향형이신가 봐요.
ENFP라서 네.
ENFP니까 활동가니까 재기발랄하니까.
네. 재기발랄하게. 네.
좋습니다. 청주대학교와 우리 학과만의 장점. 우선 청주대학교의 장점.
일단 청주대학교의 장점은 일단 장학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저희 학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인정할 만큼 진짜 조금이라도 노력을 한다면 그걸 보상해주듯이 너무 폭넓게 장학금을 지원해주니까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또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되게 교육도 폭넓게 지원해주셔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오. 오. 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 전공 18학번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요즘 4차 산업으로 많이 뜨고 있는 AI 관련해가지고 코딩도 많이 하고 이제 딥러닝도 배우고 이런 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와. 또 저희의 메인 이벤트는 이 랜덤 문답이거든요. 두구둥. 오, 요즘 루틴은?
요즘 맨날 그냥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동영상 한 두 개 정도 보고 이제 씻고 밥 먹고 학교.
오. 동영상은 뭐 봐요?
동영상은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이 선택해주는 대로.
뭐가 좀 많이 떠요?
저는 운동 유튜버 구독하고 있어가지고 운동이나 그런 것 좀 많이 뜨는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대학교 18학번 인공지능 소프트웨어학과 윤한진이라고 합니다.
오, 처음 보는 질문이에요. 자신 있는 전공 과목, 시험 잘 보는 꿀팁 소개해 주세요.
자바가 제일 자신 있어요. 외국어 공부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처음에 자바라는 언어가 쉽다, 처음 배울 땐 쉬운데 이제 뒤로 함수를 배우면은 이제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때 이제 포기 안 하고 그냥 꾸준히 똑같이 연습하면서 공부하면은 언젠간 실력이 바로 수직 상승하듯이 올라가는 과목이어서 꾸준히만 하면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목소리 너무 좋으시다. 약간 저녁 DJ 느낌이거든요.
아,
밤 11시 성시경 잘 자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둘, 셋.
잘 자요.
어! 저 죄송해요. CC 했나요?
아니요, <laughs> 맞습니다.
3학년 될 때까지?
네.
뭐 한 거예요? 코딩 자바만 한 거예요?
아,
와, 폭포 진짜 예쁘다. 아, 저녁에 여기 앞에 남자친구랑 거닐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 나 인터뷰해야 되지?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역학 전공 21학번 청주대학교 홍보대사 청연 23기 김희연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저는 청주대학교 홍보대사 청연 23기 연극영화과 연기전공 3학년 김영조입니다.
그럼 청연은 어떻게 해서 들어가신 거예요?
저는 일단 들어왔을 때가 딱 1학년 신입생 때 모집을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됐는데 비대면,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라 친구도 없고 약간 캠퍼스 생활을 제대로 못 누려본 것 같아서 이거라도 해봐서 뭐 친구나 선후배 만나면서 캠퍼스 생활을 해보자 해서 지원했고 정말 좋은 기회로 붙어서 지금까지 계속 잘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청연의 장점?
장점이요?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뭐 학교를 대표하는 거다 보니까 학과 촬영, 뭐 홍보 촬영, 그리고 저희 학교 오길 희망하는 고등학교나 중학교 친구들 상대로 캠퍼스 구경도 시켜주거든요.
너무 재밌겠다.
그리고 예쁜 유니폼 입고 하니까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전공 선택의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고등학교 친구가 연기를 하는 것을 보러 와라 해서 이제 갔는데 제가 알고 있던 그 친구의 모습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조명을 받고 막 침 튀기면서 열변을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연기라는 매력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전공을 선택하게 됐어요. 네, 저는 했어요.
아니 근데 이 대각선 모습이 되게 잘생겼어요. 요쪽이 되게 잘생겼네.
여기요?
한번 보여줘. 오!
아, 너무 쑥스러워가지고.
수험생 여러분들 입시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 청주대학교 오셔서 예쁜 캠퍼스 구경하면서 같이 즐거운 대학 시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주대학교에서 기다릴게요.
오! 오늘 이렇게 활기찬 청주대 캠퍼스에서 열정이 넘치는 학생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 학생들의 소리로 청주대의 이야기를 들으니 이 캠퍼스 생활하는 학생들이 너무나 부러웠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청주대의 다양한 소식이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청주대 화이팅!
청주대 화이팅!